목요일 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다윗의 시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분의 영광을 더 바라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요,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제이십칠 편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함께 볼 말씀은 다윗의 시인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어, 시편 이십칠 편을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읽어보시면요, 다윗의 상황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악인들과 다윗의 원수들이요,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앞뒤로 진을 치고 그를, 그를 죽이기 위하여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요, 다윗은 오늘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지금 군대가 진을 치고 있고 원수가 그의 살을 먹으려고 호시탐탐 기다리는 위급한 상황, 그리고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다윗이 오늘 구해야 되는 것은 단 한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여야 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해주시고 이것도 해주시고 정말 당신이 많은 것들을 나한테 도와주셔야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요, 다윗은 오늘 이런 말을 하죠. 단 한 가지만 구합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 하나만 제가 오늘 하나님 앞에 바랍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 절을 조금 어, 초점을 두어서, 두어서 보면요, 이런 말을 합니다. 단 한 가지만 구하고 바라고 사모합니다. 단 한 가지만 구하, 구하고 바라보고 제가 사모합니다. 하나님. 시편 이십칠 편 다윗의 시는요, 다윗이 자신의 삶의 경험 속에서 배웠고 알았던 것을 우리에게 나누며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삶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힘든 상황 속에서 적들로부터 쫓기는 그런 힘든 역경을 맞이했을 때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찾고 노력을 했지만도요, 그에게 있어서의 가장 근본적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이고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다윗은 그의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다윗이 시를 지으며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빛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오늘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정말 다윗이 바랬던 것은 여러 가지가 아닌 단 하나, 바로 하나님만을 내가 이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 바라보고 구하고 사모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내 삶을 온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나는 믿기 때문입니다. 라는 그 고백이 오늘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준비하고 저도 이 이십칠 편을 계속적으로 읽으면서요, 이런 말씀이 기-, 떠올랐습니다. 머리 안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야기를 기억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며 한 어린아이를 불러 세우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어, 너희들이 무식하게 하나님을 믿어라, 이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어린아이 같이 겸손하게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하고 바라고 사모하는 그러한 겸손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의 천국에 또한 하나님의 임재와 성소와 그분의 손길을 느낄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저의 교회에 보면요, 어린아이들이 많습니다. 지우, 로건이, 준우, 한나, 그리고 주연이, 이런 아이들이요, 막 주일에 정신없이 막 뛰어놀고 소리 지르면서 돌아다니거든요. 교회 이곳저곳을 누비고 뒤뚱뒤뚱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그렇게 뛰어다니다가 한 번씩 쿵 하고 문에 부딪힐 때가 있고 넘어질 때가 있고 손이 또는 문에 끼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아 하면서 울며 단 한마디만을 외칩니다. 엄마, 아빠. 그들은요, 다치고 나서 아, 네오스프린 어디 있어? 반창고 어디 있지? 빨간 약 어디, 어디 있지? 내 손이 찢어졌나? 내 머리가 찢어졌나? 내가 지금 당장 이알 응급실로 가야 하나? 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단 하나 원하는 거는 겸손하게요, 나의 모든 문제는 엄마, 아빠의 품 안에 거할 때 해결되고 평안을 가질 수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마치 다윗의 바라보고 사모하고 단 한 가지 바랬던 그 마음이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로 그가 겸손히 잠잠히 하나님만을 구하고 바라보고 사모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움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몇 주 전에 저희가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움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바로 나를 지키시는 손길, 나의 방패시고 나를 지키는 활이신 그 하나님의 손길이 바로 아름다움이고 영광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삶 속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을 겸손히 구하고 바라고 사모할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도요, 우리의 믿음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한 믿음을 허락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성소를 구하고 바라보고 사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그분을 바라, 구하고 바라고 사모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문제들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합니다. 바라봅니다. 사모합니다. 그리오니 하나님 당신만이 우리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우리의 위로자이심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 삶 가운데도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큰 평안이 우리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